어, 안녕하세요. 어, 예, 오늘 저희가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동안에 갔다 와야 되는데 그 빨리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인천공항, 인천공항까지 여기서 가려면 한 시간 좀 넘게 걸릴 것 같은데 빨리 출발하시죠. 뭐 보면 되나요? 서울역에서 사십 분 안에 타이페이행 비행기 티켓팅을 하세요. 왜, 왜 사십 분 안에 공항까지 어떻게 가요? 택시 타시죠, 그럼. 택시. <laughs> 돈 되게 많이 들어요. 이거 못 가요, 한 시간 안에. 김포공항. 아, 어, 한 번도 타본 적 없는데 한번, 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사십 분 안에면 어떻게든 되겠죠? 예, 빨리 가시죠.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어, 타이페이. <laughs> 아, 여기 있습니다. 공항철도 도심공항터미널. 시간 괜찮겠죠? 사실 인천공항 가려면은 교통비 엄청 나오거든요. 어, 예, 뭐 이 정도면 뭐 사십 분이 아니고, 예, 삼십 분? 이십 분? 예, 되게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정거장. 어, 예, 열차가 왔습니다. 빨리 타시죠. 이거, 예, 맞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예, 내정거장. 아우, 이제 이십 분 됐는데요? 어, 이십오 분, 이십오 분, 한 십오 분 정도 남았습니다. 어, 예. 어, 근데 진짜 국제선이, 아, 있네요. 맞습니다. 공항, 김포공항. 예, 여기, 여기네요. 티켓팅하고 오겠습니다. 예, 드디어 티켓팅 했습니다. 예, 지금 시간이 거의 온타임인 것 같은데요? 성공인가요? 사십 분?
네, 삼십구 분, 삼십구 분 십삼 초 성공입니다.
삼십구 분 십삼 초. 예, 성공입니다. 아, 진짜 사십 분 안에 이게 돼요. 이게 진짜, 어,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 이게 티켓팅이 진짜 빠르네요. 그리고 그 김포공항 자체가 그렇게 붐비지가 않아서 이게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티켓팅도 했으니까 면세점 가야죠. 예, 김포공항 면세점 구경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가시죠. 저기가 출국. 근데 어, 빨리빨리 들어올 수 있고 진짜 비행기 탈 때까지도 한 시간이면 탈 것 같아요. 예, 진짜 좋네요. 안녕하세요. 보안 검색하고 도장 찍는데 오 분도 안 걸려요. 아, 최고, 최고. 야, 생각보다 진짜 많이 가네요. 한 세 개 나라에 한 여섯 개 도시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어, 사십 분 안에 해외를 나갈 수가 있다는 건 거의 뭐 불가능하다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남아요. 시간이 남아서 삼십팔 번. 예, 드디어 타이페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일단 위치를 잘 파악이 안 돼서 어, subway station, subway 이런 김에 예, 무사히 그 숙소를 가는 엠알티를 탔습니다. 예, 대만 온 실감이 나네요. 어, 특히 근데 김포공항에서 타는 것과 인천공항에서 타는 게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김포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게 되면은, 어, 송산 에어포트에 내리게 되는데요. 거기서, 어, 대만 메인 스테이션까지 가는데 여섯 정거장밖에 안 듭니다. 그래서 한국 시간으로 해서 한 십오 분에서 많이 잡아야 한 이십 분이면은 메인 스테이션까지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인천공항에서 타게 되면은 어, 한 시간이 좀 넘게 걸린다고 해요. 그래서 김포공항에서 이용을 하면은, 어, 대만 메인까지 더 빠르고 쉽게 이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교통비도 차이가 많이 나고요. 아, 또 미션인가요? 이십사 시간 동안 타이페이의 스물네 가지 재미를 사진에 담으세요. 어, 이제 본격적으로 대만 여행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딘타이펑 일공일 빌딩을 가는 김에 여기를 먼저 맛보고 가겠습니다. 기대되네요. 배고파요. 이게 타이페이의 스물네 가지 재미 중에 진짜 top one인 것 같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그렇게 유쾌한 맛은 아니에요. <laughs> 장난 아닙니다.
아, 나 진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다른 모습, 다른 재미, 또 스물네 가지 재미 중에 또 하나의 재미를 스린야 시장, 예, 강추입니다. 굉장히 맛이 있어서 꼭 대만에 왔을 때 꼭 먹어봐야 되는 음식 같습니다. 맛있습니다. 자, 저기가 그 삼 대 망고빙수 집 중에 하나인데 사람 정말 많아요. 드디어 사십 분을 기다려서 망고빙수가 나왔습니다. 그 어제는 딘타이펑의 그 만두가 일 등이었는데 일 위 탈환 진짜 맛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이었지만 굉장히 알차고 매력적인 것 같아요, 대만. 제가 스물네 시간 동안 겪은 스물, 스물네 가지 재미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어, 여러분들도 어, 항상 생각만 해왔던 여행이 있다면은 어, 코앞에 김포공항을 이용해서 어, 좀 더 재밌고 빠르고 효율적으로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사 시간 해외여행, 코앞에 김포공항이라면 가능합니다.